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AMD가 2년 만에 새로운 세대의 CPU를 출시했습니다. 이미 어제 날짜로, 그러니까 26일자로 여러 하드웨어 사이트에 벤치마크가 공개되었죠. 네, 반응이 매우 안 좋죠. 일부에서는 AMD판 모래 낭비다 라고까지 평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공감이 좀 가요. 저도 이번에 7950X를 구해서 테스트해봤는데 인텔 11세대 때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벤치를 따면서도 이 수치가 맞나? 아니 이렇게나 성능이 안 나온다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닌가? 여러 번 확인하게 되고 다시 해도 변함이 없고 되게 답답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790X와 집에 비교할 만한 제품이 12900K밖에 없어서 두 개를 벤치마크 툴뿐만 아니라 게임이랑 작업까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스펙 확인하고 가시죠. 전세대 5950X와 가장 크게 바뀐 점은 TDP예요. 무려 105W에서 170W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대신 clock이 비약적으로 상승한 점이 눈에 띄죠. 이건 공정의 발전이 원인으로 보입니다. 기존 TSMC 7나노에서 5나노 공정으로 한 단계 점프했습니다. 그 외 특징은 내장 그래픽을 드디어 탑재했습니다. 다만 성능이 그닥입니다. 그냥 내장 그래픽이 있다 정도의 의의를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내장 그래픽에 집중한 APU는 추후에 따로 나올 테니 말이죠. 간단한 스펙 이렇게 받고 언박싱으로 넘어가면 패키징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봉인실, 측면에 ryzen 9 마크. 바로 열어보죠. 열어보면 플라스틱 보호팩에 CPU가 들어있고 간단한 설명서, 그리고 비어있네요. 크기가 기쿨 들어갈 크기인데 일단 7950X에는 기쿨이 없기에 비어있습니다. 공간 낭비가 심하네. 이번 라파엘부터 AM5 LGA 방식으로 바뀌어서 기존 AM4랑 다르고 경쟁사인 인텔처럼 CPU에 핀이 없고 보드에 핀이 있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죠. 라파엘 출시 전에 공개된 내용에서 우려되었던 점 중 하나가 방열 면적이 AM4 CPU 대비 상당히 줄었다는 점이죠. 실제 대충 측정해보니 AM4 CPU는 가로 세로가 약 3.6cm 정도인데 반해 AM5 CPU는 2.8cm로 넓이로 환산했을 때 약 4분의 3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점이 발열을 제어하는데 장애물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써멀 그리스도 기존의 당구장 표시 방식에서 가운데만 짜도 충분할 정도로 크기가 줄어든 것이 체감이 돼요.
실제 벤치마크에서 확인해보죠. 벤치 시스템입니다. 인텔 쪽은 12900K에 ASUS Z690 TUF DDR5 보드 이용했고 AMD는 라이젠 7950X에 ASRock X670E taichi 보드 사용했습니다. AMD 보드랑 CPU는 국내 공식 유통사 대원CTS에서 대여해줬습니다. 단순 대여고 별도의 광고비는 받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PBO는 일단 순정 상태, 그러니까 auto로 했습니다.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auto만 써도 온도가 와, 무서울 정도로 올라가요. 나머지 부품은 양쪽 모두 동일하고 램은 XMP 적용했습니다. 5200에 CL38, 38, 38, 84입니다. 아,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죠. 이번에 AM5로 바뀌면서 쿨러 호환성에 약간 이슈가 있습니다. AMD에서는 AM4랑 쿨러 호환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만 쿨러 제조사별로 다릅니다. 오늘 쓴 아틱 리퀴드 프리저는 AM4랑 같지만 수냉에서 아팔텍 계열, 예를 들어 써멀테이크는 따로 AM5 키트를 내놓았고 공랭에서도 녹투아 역시 그렇습니다. 구매하실 때 쿨러 호환 여부 그리고 키트 제공 유무 한 번 더 체크하셔야겠습니다. 바로 벤치로 넘어가시죠. 가장 먼저 보실 벤치는 CPUZ입니다. 3회 측정 중 멀티 점수가 높은 것으로 가져왔습니다. 790X가 싱글 754점에 멀티 15,777점이 나왔고 12900K가 싱글 810점에 멀티 11,436점이 나왔습니다. 싱글은 무려 50점 이상 차이가 나네요. 아, 벌써부터 좋지 않네요. 대신 멀티가 크게 앞서기에 작업이나 혹은 코어를 많이 쓰는 게임에서 좋지 않을까 싶네요. 바로 다음 벤치 보시죠. 시네벤치 R23입니다. 멀티는 10분, 싱글은 1회 테스트한 값입니다. 결과 보시죠. 역시 여기도 비슷하게 나왔어요. 멀티는 확실히 앞섭니다. 7950X가 37,594점으로 12900K보다 약 만점 이상 잘 나왔습니다. 싱글 차이도 비슷할 정도로 많이 좁혀졌습니다. 12900K가 싱글 점수가 좀 낮게 나왔어요. 이전 영상에서는 2000점대 초반 정도 나왔는데 최신 바이오스로 올린 게 점수에는 조금 별로였나 보네요. 이제 문제는 전력 소모량이랑 온도인데 그 전기 먹는 돼지라고 욕먹었던 12900K가 평균 203W 정도 나왔는데 790X가 215W로 와, 더 많이 사용합니다. 더 문제는 온도. 아까 방열 면적이 AM4 대비 75% 수준 이하로 감소해서 온도가 걱정이라고 했죠. 네, 평균 93.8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PBO auto 순정 상태입니다. 버미어 기준에서는 auto가 꺼진 거랑 비슷합니다. 높아요. AMD 공식 스펙 시트 상의 최대 온도가 95도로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95도 이상까지는 안 넘어가게 세팅값이 잡혀 있다는 소리인데, 공개된 AMD 공식 답변에 따르면 시네벤치와 같은 환경에서 라이젠 7000 시리즈가 95도까지 찍히는 것은 정상 작동 범주이며 의도된 바이다 이런 뜻인데, 풀어서 설명하면 어떤 쿨러를 쓰던 최대 온도가 95도까지 푸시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공랭을 쓰던 수냉을 쓰던 최대 온도가 95도까지 밀어붙여서 성능을 쥐어 짜내게 설계했다 하네요. 뭐 이게 95도가 정상 범주라 하니까 CPU는 큰 데미지가 없겠죠. 없겠는데 이게 맞나 싶네요. 수냉 같은 경우는 이러면 수온이 상당히 올라가는 결과를 가져오는 건데 그게 수명에 긍정적이진 않을 것 같거든요. 실제 세부 데이터에서도 최대 95.3도까지 찍혔습니다. 대신 clock은 잘 터져요. 최대 5600까지 나오고 평균 clock도 5000이 넘어요. 정말 많은 것을 희생해서 성능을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게임 벤치로 넘어가시죠. 온라인 게임부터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게임은 국민 게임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옵션은 FHD의 그래픽은 중옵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시작이 좋지 않아요. 평균 285프레임 대 297프레임으로 10프레임 이상, 로우는 더 크게 차이 나네요. 161프레임 대 190프레임으로 30프레임 정도 12900K가 더 잘 나왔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너무 크게 나와서 놀랐어요. 참고로 저는 벤치마크 딸 때 구간만 따는 구간 벤치를 하지 않고 한 판을 통째로 돌리는 풀 벤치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런 타이밍이 긴 20분이 넘어가는 게임은 편차가 매우 적습니다. 필요한 구간, 예를 들어 총을 쏘는 구간, 스코프를 쬐는 구간, 연막이 터지는 구간은 영상으로 보여드리죠. 프레임하고 세부 지표 체크하시라고. 세부 지표를 보실 때 또 하나 제가 프레임 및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임 내 지표는 MSI 애프터버너를 이용하는데 이게 아직 라파엘을 정식 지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파엘의 일부 세부 지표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외부 프로그램으로 하드웨어 info를 따로 연결해서 일단 가능한 값은 띄워놨는데 없는 데이터는 미처 띄우지 못했습니다. 일부러 안 보여드린 점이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하여간 세부 지표 좀 보면 게임 내 온도 60도 후반, 70대 초반으로 12900K보다 거의 15도 이상 높습니다. 전력은 한 5W, 10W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말이죠. 그 외 나머지는 비슷비슷하게 나오는데 확실히 라이젠이 clock 변화가 커서 프레임이 출렁거리는 것이 프레임 타임 그래프를 통해 보여지네요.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시죠.
우리의 신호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국민 RPG 로스트아크입니다. 옵션 FHD의 그래픽 최상옵 성능 우선 모드입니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라는 다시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을, 새로운 여명을.
결과를 보시죠. 로아는 비슷합니다. 오차범위 수준이네요. 평균 247대 248로 같고 로우 역시 134대 137로 비슷합니다. 세부 지표를 봐도 차이가 거의 없어요. 역시 전력 소모량 약 10W 차이, 온도 10도 이상 차이 나고 한 가지 특징이라면 790X가 clock 변화가 눈에 띄게 보이죠. 이게 게임에서는 별로 좋지 못해요. 다음은 롤입니다. 옵션 FHD의 그래픽 최상호, 프레임 제한은 풀어뒀습니다. 결과를 보시죠. 롤에서 이렇게 차이가 날지 전혀 예상 못했습니다. 평균이 30프레임 정도, 로우는 20프레임 정도 12900K가 더 잘 나왔습니다. 롤은 캐시바를 많이 받는 게임이라 AMD가 강세인 게임인데 이게 무슨 일인가 싶네요. 롤은 딱히 세부 지표는 참고할 만한 게 없어서 바로 넘어가죠. 이제 콘솔류 게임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triple A급 게임부터 보시죠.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옵션 FHD의 그래픽 낮음, DLSS나 ray tracing은 꺼둔 상태입니다. 자체 벤치마크 툴을 이용했습니다. 결과를 보시죠. 네, 차이가 커요. 평균 170대 192로 20프레임 이상, 로우는 102대 114로 10프레임 정도 12900K가 오히려 더 잘 나왔습니다. 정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여기서도 전력 소모량은 10W 정도 차이, 온도 역시 15도 정도 790X가 더 높게 나옵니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시죠. 쉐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입니다. 여러 코어를 잘 갈구는 게임이죠. 옵션 FHD의 그래픽은 낮음입니다. 자체 벤치마크 툴을 이용했습니다. 툼에서는 결과가 잘 나왔네요. 평균 247대 225로 20프레임 정도 잘 나왔는데 로우는 오히려 152대 160으로 밀리네요. 역시 clock이 출렁거리고 이런 게 로우 프레임에는 절대적으로 안 좋게 작용하죠. 전형적인 라이젠이에요. 이게 라파엘 와서도 안 고쳐지고 오히려 더 심해진 기분이네요. 섀도우툼이 그나마 잘 나온 게 코어를 많이 갈구는 게임이다 보니 벤치마크 툴 멀티 점수랑 정비례한 결과가 나오거든요. 대신 전력 먹는 게 더 차이가 벌어졌고, 와, 게임에서 110W가 찍히네요. 이 무슨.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시죠. 문명6입니다. 오리지널 버전하고 폭풍 확장팩 버전 각각 AI 턴타임 자체 벤치마크 툴을 이용했습니다. 결과 보시죠. 평균 턴타임이라 짧을수록 좋습니다. 폭풍 확장팩 버전은 약 0.6초 정도, 오리지널 버전은 0.2초, 790X가 더 빠릅니다. 아무래도 문명은 단순 연산량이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 연산량에서 앞서는 790X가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러니까 작업 성능이 기대가 돼요. 작업에서는 어떨지 넘어가시죠. 블렌더부터 보시겠습니다. 블렌더 BMW CPU 벤치마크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작업 시간이라 짧을수록 좋습니다. 790X가 약 60초, 12900K가 약 83초로 20초 이상 더 빠르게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확실히 싱글이 별로고 멀티가 좋은 점이 지금까지 벤치마크 맥락을 쭉 따라오면서 보이죠. 작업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리사수 박사가 작업에 중점을 두고 설명한 이유가 있네요.
다만 역시 여기서도 온도가 평균 93.5도, 뭐 95도까지 밀어붙였다고 봐야겠죠. 그에 따라 전력 소모량도 220W를 넘겼습니다. 전력 소모량이야 경쟁사도 사실 개판이라 그럴 수 있는데 온도는 좀 저건 높다고 보여요. 지네 말로는 이상 없는 온도라고는 하는데 CPU는 이상이 없어도 쿨러에게 이상이 갈 수도 있는 온도라고 생각되거든요. 다른 작업 프로그램으로 넘어가시죠. 핸드브레이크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입니다. FHD 30프레임 약 8분짜리 영상을 같은 화질로 무손실 변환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여기서도 확실히 와, 작업은 좋구나가 보입니다. 역시 작업 시간이라 짧을수록 좋습니다. 790X가 10분 8초, 12900K가 11분 37초입니다. 약 1분 30초 정도 작업 시간이 땡겨졌습니다. 대신 뭐 온도가 지못미인데 신기한 건 전력 소모량은 오히려 더 적게 나왔어요. 180W 정도 찍히는데 온도가 95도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봐서는 세팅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리해보죠. 확실히 작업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작업 성능에 집중한 것이 보여요. 대신 작업 성능 하나를 얻고 게임 성능, 온도, 전성비 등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특히 게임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안 좋아서 놀랐습니다. 예상도 낮게 잡았는데 예상보다 더 낮은 게임 성능. 지금 라파엘의 경쟁 상대는 12세대가 아니잖아요. 당장 몇 시간 후에, 이게 영상이 27일 밤 10시에 올라갈 예정인데 3시간 정도 후에 인텔에서 신제품 13세대 랩터레이크를 공개합니다. 그거랑 경쟁해야 해요. 작업 당장 이긴 거 13세대에서 가장 보강될 것이 2코어여서 이러면 작업, 멀티 성능 다 따라잡히거나 혹은 역전되겠죠. 게임은 뭐 볼 것도 없고 안 좋습니다. 예상보다 너무 안 좋고 AMD판 모래 낭비란 말 적극 공감합니다. 사전 리뷰하면서 이런 기분 나쁜 느낌 딱 인텔 11세대 리뷰할 때 그 느낌이랑 같아요. 벤치를 하면서 이게 맞나? XMP 적용했나? Stuttering 끼면 다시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성능이 이러면 진짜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아직 영상을 만드는 시점 기준 국내 판매 가격은 안 나왔습니다. 나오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50X 초기 가격이 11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7950X 오면서 MSRP가 내려간 대신 지금 환율이 영 좋지 못하니 얼마로 나올지 걱정부터 앞서네요. 솔직히 하이엔드급 CPU 리뷰할 때마다 제가 이런 급의 CPU는 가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성능이 중요하고 가격은 어차피 비싸게 팔아먹으려고 내는 것이니까 성능이 일단 잘 나와야 한다 말씀드렸는데, 네, 성능이 이러니 가격이 예상보다 저렴해도 충격적이게 싸지 않는 이상 손이 절대 안 갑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AMD는 이제 작업은 일반 버전 CPU, 게임은 3D 버전 CPU, 내장 그래픽은 APU 이렇게 구분하시면 선택하는데 이해가 빠르실 것 같네요. 이런 신제품 출시 때 잘 나왔는지 별로인지 한방에 하는 지표가 있죠. 바로 주가인데, 네, 엠바고 해제와 동시에 주르륵 무너지네요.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것이 꼭 5800X3D랑 비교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5800X3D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 이게 급하게 790X가 온 거라 받자마자 벤치 따고 영상 만들고 해서 빌릴 시간도 없었습니다. 지금 그 많은 거를 하루 만에 다 한 거라 그래서 이래저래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도 더 좋은 거 사용했으면 차이가 더 명확하게 보일 텐데 다행인 건 호환되는 쿨러가 하나라도 있어서 진행 가능했다는 점이네요. 3D가 빨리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